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요 차지입니다.
자, 예, 예.
1km 앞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니, 제가 사장님 그거 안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제 내비 나오는 대로 갈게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잠시 후 60km 신호 위반 과속
이어서 시속 60km 과속 신호
자, 사장님
단속
단속
안녕하세요.
구간입니다.
구간입니다.
자, 잠깐 촬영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동탄 북광장에서, 예, 자, 우리 서울 길동 가는 우리 사장님 모시고 지금 대리운전해서, 예, 가는 중입니다.
1km 앞 기흥 IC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예, 잠깐 우리 사장님이 이번에 이 그 쏘렌토, 예, 풀옵션, 예, 차량을 구매를 하셔서, 예, 타시게 됐는데, 예, 차에 관해서 이런저런 또 말씀을 하시길래, 예, 잠깐 차에 관해서, 예, 담소를 나누기 위해서 여기 지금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자, 사장님, 제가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현대차 이제 쏘렌토가 있고 기아차, 아니 현대차 저기 산타페가 있고 기아차 쏘렌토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양 회사에서 경쟁 차종이 이제 그 두 가지가 되는데, SUV에서 현대 산타페랑 기아 쏘렌토 두 가지 중에서 쏘렌토를 선택하신, 예, 이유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주시겠습니까?
아, 제가 옛날에 산타페는 한번 타봐서 회사 차 가지고, 근데 이번에 쏘렌토는 아주 좀 특이하게 했다고 그래서 해봤더니 역시 좋긴 좋더라고요.
예. 예. 예.
이 자동차가 전자제품인데 다만 값이 좀 비싸긴 비싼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렉서스 원래 승용차 그 E350을 살려고 그러다가 그 풀옵션을 한 6천만 원 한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살라 그러다 그래도 일본에 내가 감년 이걸 사긴 샀는데 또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
예.
야, 그 가격 팔리세이드 사지 왜 이걸 샀냐 그러더라고.
<laughs> 예.
아무튼 제가 이걸 선택을 잘 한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번에 그 구매하시기 전에 혹시 그 산타페도 혹시 저기 그 시승을 한번 해보셨습니까?
약 2km 앞 좌회전하세요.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그건 안 해봤어요.
아, 그러면 아예 비교 자체를 안 하셨네요.
예, 예, 예.
그냥 바로 그냥 쏘렌토에 꽂히셔가지고
약 700m
예, 예. 아니, 내가 이제 또
쏘렌토를 구매를 하셨네요.
앞 유턴하세요.
카니발이 또 하나가 있어가지고,
예, 카니발. 예.
500m 앞
제가
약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개, 네 대,
아이고야.
5km 구간입니다.
모닝하고
예.
이어서
K5하고 카니발하고
예.
유턴하세요.
요거까지 네 대인데,
예, 예. 아유, 차가 많으시네요. 이제 사모님도 차가 있으시고.
500m 앞 기흥 IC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아니, 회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예,
회사에, 회사에서 사용하는 업무용 차량도 있고.
예, 예, 예.
그럼 지금 여기 쏘렌토를 이제 지금 보니까 6,600km 정도 되네요.
4월 30일 날,
약 올해 4월 30일.
예, 4개월 반 기다렸나? <laughs>
아, 그러면은 지금 이제 6월 초반이니까 야, 거의 뭐 한 달 조금 더 타셨네요. 아, 많이 뛰셨네요.
아, 그래, 제가 장거리를,
6,600km면. 아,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시는구나.
고속도로 관련 일을 하다 보니 장거리 많이 다녀서.
아하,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지금 한 달여간 동안 요 쏘렌토 차를 지금 타시면서 혹시 생각 못했던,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은 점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안 좋았던, 예, 안 좋게 느낀 그런 점들이 있습니까?
아무튼, 내가 이보다 좋은 성능의 차 타보지 못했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최고고, 다만 이제 의자 시트 이게
예. <laughs> 예. 예, 예.
좀 때를 잘 타는 것 같은데 밑에 방석을 깔았어요.
예, 예.
방석을. 우리 아들이 87년생이니까 몇 살이냐. 아무튼 그놈이 어제 유튜브에 보니까 이 차 시트가 청바지도 입으면 막 이렇게 이 시트에
예. 예, 예. 이염 든다 그러죠. 예.
아무튼 시트에 문다고 그래가지고 이놈이 방석을 사가지고 이랬는데.
그러니까 시트 색깔이 이제 검정색이 아니라 이게 약간 황토색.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시트. 근데 보기는 이쁘죠, 이게. 예, 좀 아늑해 보이고, 예, 보기는 이쁩니다.
그래. 그래, 이게 또 뭐, 우리 아들 놈 말에 천연 시트라 가지고 청바지를 입고 물 묻으면 이게 묻는다.
예, 예.
그러니까 이놈이 억지로 방석을, 요즘 차 방석 깔은 차가 어디 있어.
예, 예.
그래, 이걸 깔았는데, 아무튼 차는 좋아요.
예, 예.
약 300m 앞 유턴하세요.
근데 이제 요런 색상의, 예, 그 시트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예, 염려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300m 앞 기흥 IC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그 선택지는 이거하고 시트 그린밖에 없었다 그러더라고요.
잠시 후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유턴하세요.
예, 예.
의자 시트가.
예, 예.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린색? 아.
그래, 이제 보시면, 나도 성격이 되게 깔끔한 스타일이야. 내 차가 내 생활 공간이거든.
예, 예. 예, 예, 예.
사람 차는 이거 다 있거든.
예, 예.
나는 문제 묻으면 이게 솔가 문제를 못 다닌다고, 이렇게.
예, 예.
이렇게.
<laughs> 예, 보십시오, 여러분.
이 솔 가지고.
예, 야, 이게 지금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불을 한번 켜볼까요?
아, 저는, 예.
야, 이게 소를 가지고 다니십니다, 소를. 야, 차에.
저는 이런 데 문제 묻으면 내가 알아서 열심히 닦거든요.
이야. 이야. 우리 사장님, 저기. 아, 그러면 너무 또 그러시면 또 결벽증이라 그럽니다, 사장님. <laughs> 아유, 우리 사장님 정말 깔끔하신 사장님이십니다.
예. 저는 차 밖은 보면은 막 쓰레기통 같아도 안에는 이제 생활 공간이라서 내가 매일 진공청소기, 세차 그것도 못 믿어가지고 내가 진공청소기 매일 땡기고 또 이거 불어와가지고 얘도 불고 이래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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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일주일에 한 번씩은.
아, 야.
이제 옛날같이 차가 교통수단이 아니고
야,
약 200m 앞 시속 60km
지금은 그 공간이 생활의 공간이라 가지고.
야, 예, 사장님, 제가 살다 살다 아무리 깔끔해도 그렇게, 야, 그 청소하는 소를 가지고 <laughs> 다니시는 우리 사장님은 또 처음
구간입니다. 약 700m 앞 영화 사거리에서 우회전하세요.
아, 저는
경로를
뵙습니다.
이게 거기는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예.
낮에 보면은 이게 햇빛이 들어오면 뭐 먼지 묻은 거 다 보이거든.
예, 예.
그러면 쏙 이렇게 열고 이렇게 가거든.
<laughs>
난 밖에는 뭐 때가 뭐 똥이 묻어도 괜찮은데.
예.
약 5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예, 지금 제가 이거 지금 쏘렌토를 저도 지금 이제 저도 낮에 이제 카송일을 하면서,
1km 앞 기흥 IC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1m 앞 좌회전하세요.
예, 또 다른 뭐 같은
500m 앞 정보수집
이어서 시속
쏘렌토 차량도 제가 타봤었지만,
구간입니다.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최근에 나온 싼타페보다는 승차감이, 예, 조금 더, 예, 좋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게 힘이라고 그래야 되나?
예, 예, 예.
제가 K5가 2016년도 산이거든요.
엔진 출력. 예, 예. 예.
그런 고속도로에 고바이 좀만 해도 차가 빌빌 한다고. 근데 이거는 아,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예, 예. 예. 예, 또, 야, 이거 그냥 또 이거 저기 저 경유 차량도 아니고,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휘발유 하이
우리 사장님 차량은 휘발유 차량의 하이브리드.
구간입니다.
예.
연비가 16km씩.
예, 연비도 잘 나오고.
잠시 후 정보수집 구간입니다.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타보면 아시겠지만 대체 고속도로 다녀가지고
500m 앞 기흥 IC 방면으로
예.
차로를 이용하세요.
우회전입니다.
뭐라 그래야 되나?
이제 가속이 잘 된다.
예, 팍 이렇게 팍
예, 팍 치고 나간다. 급가속이 잘 된다.
약 300m 앞
예.
무슨 용어가 있던데.
삼성전자
예.
300m 앞 기흥 IC
기흥IC 방면 좌회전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하이브리드에서도 출력을 보태줄 겁니다. 예, 기본 엔진 출력에 요 이제 배터리,
잠시 후
예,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배터리에서도
우회전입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출력이 좀 더 이제 보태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순간적으로 치고 나가는 것도, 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자동차 이 기술이 어제가 다르고 오늘 다르고, 자동차 이제는 전자의 제품이 전자제품.
예, 맞습니다. 아이고, 저기 뭐 사고 난 것 같습니다. 저기. 예. 자, 이제 시내 도로를 빠져나와서
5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기흥 IC 서울 방향 방면 10시
약 300m 앞
조금 달릴 수 있는 이제
방향입니다.
도로에서 왼쪽 9시
도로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방향입니다.
500m 앞 하이패스는 2, 3 차선입니다. 이어서 서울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잠시 후
그러니까
예, 예.
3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왼쪽 IC
예, 예.
교차로에서 기흥 IC
방향입니다.
이제
서울 방향
세 번째 출구입니다.
여기서
방면 10시 방향입니다.
회전 차량에 주의하세요.
기흥 IC, 기흥 톨게이트로 들어갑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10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자, 천천히. 자, 저기 이동탄으로 들어가는 차량 보내주고, 자, 절대 급하게 하면 안 됩니다. 자, 저 도는 차량도 이제 절로 들어가니까 비켜주고, 자, 이제 요렇게 이제 따라 붙어서 회전 교차로를 돌아 나가면 됩니다.
저 뽑았어요, 저.
아, 요 앞에 꼽는 거 있으시구나.
나도 조롱상 지금 8년 다.
아이고, 잘 해놓으셨네요. 예. 잠깐만요. 조금만 돌아놓고. 아유, 지금 토요일 오후라, 토요일 밤이라, 예, 차량들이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톨게이트.
잠시 후 기흥 IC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많습니다. 전에도 제가 여기 대리를 하고 오면서 손님하고 말씀을 나눴는데, 여기 그 기흥
이어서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잠시
잠시 후
톨게이트가요,
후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기흥 톨게이트입니다.
여기가 그 동탄하고 용인하고 경계 지점이라, 예, 서로 관리를 안 한답니다. 그래서 여기 기흥 톨게이트 보면 여기 위에, 예, 페인트도 다 벗겨져 있고요.
잠시 후 서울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여기가 지형적으로도 상당히 여기가, 예, 좁고 복잡하고, 그래서 특히 주말이나 퇴근 시간에 여기 경부를 타고 쭉 오다가 이동탄 쪽으로 빠지는 차량들이 엄청나게, 예, 정체가 되는 구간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여기가 기흥 톨게이트가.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예, 불만을 토로하신 우리 그 차주님들도 계셨습니다. 자, 이제 고속도로 탔습니다, 사장님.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서 요즘에 그 수입차랑 국산차, 특히 흉기차에 대해서 이제 현대차를 사장님 그 흉기차라고 하는 거는 아십니까?
아니, 그건.
아, 처음 들어보시는, 아, 우리 이제 그거를 잘 이제 모르시는, 예, 우리 고객님들도 계시네요. 그 현대차가 물론 이제 옛날보다는 품질 성능이 많이 좋아졌지만, 그래도 아직 뭐 벤츠나 BM이나 수입차에 비교했을 때는 기술력이 아직은 많이 차이가 많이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엔진 미션에서 특히, 예, 동력, 예, 계통에서 성능 차이가 많이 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그 국내 소비자를 대하는 서비스 마인드가, 예, 진짜 속된 말로, 예, 그냥 개똥이라서 그 국내 소비자들한테, 예, 흉기라는, 예, 그 오명을 받고 그런 조롱을 당하기까지 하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흉기라고 해요. 흉기. 그러니까 현기, 현대 기아 합쳐서 현기를 흉기라고 하면서 이제 흉기차라고, 예, 그렇게 그 조롱 섞인, 예, 언어를, 예, 사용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은 아직 모르시는데, 예, 그래서 제가 수입차랑 국산차 비교를 하면서 국산차에서 이제 품질적인 면에서, 예, 서비스가 지금 안 좋고 각종 그 새로 나온
1km 앞 110km 구간 단속 시점입니다.
신차 같은 경우에도 뭐 제네시스 G80이나 GV80이나, 예, 그런 차량들에서도 각종 그 수많은 결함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다 팔고 나면은 나는 모른다는 식으로, 예, 그 정상적인 AS 서비스
1km 앞 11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약 700m 앞 시속 110km 구간입니다.
그 사후 처리를 해주지를 않고, 자기들도 지금 원인을 규명을 하지 못하는 결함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500m 앞 110km 구간 단속 시점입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몰라요. 자기네들이 어떤 결함이 있는데 그 결함이 왜 생겼고 원인과 그거를, 예, 처리할 수 있는 그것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부분도 이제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500m 앞 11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110km 구간 단속 시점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서비스적인 면에서 많이 지금 문제점이 있는데, 그거를 차치하고 차 성능 품질에 관해서 이제 얘기를 하면,
잠시 후 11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평균 시속 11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
아까 우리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우리 지금 사장님이 타고 계시는 차에서 사장님이 이제 느끼실 때는 가속 성능이 좋다, 예, 좀 치고 나가는 것도 잘 되는 것 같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전에 타던 차량들의 이제 그 비교를 했을 때는. 근데 이제 제가 느낄 때는 저도 이제 탁송을 하면서 여러 가지 차를 많이 타고, 예전에 개인적으로도 이제 뭐 벤츠나 BM 등 제가 그 S클래스나 뭐 BM7 시리즈나 그런 것도 제가 많이 소유를 하고 탔었기 때문에 그 흉기차랑, 예, 제가 여기 운전을 하면서, 예, 가장 크게 많이 느끼는 부분이 일단, 예, 주행성에서 뭐 안정성이나 뭐 그런 걸 차치하고, 예, 가속 성능에서 저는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고 보고요. 특히 순간 가속에서 이게 악셀을 깊이 밟으면 현대나 기아차 같은 경우에 그 엔진 소리만 엄청나게 이제, 예, 굉음을 내면서 RPM이 올라가면서 차는, 예, 순간적으로, 예, 급가속이 안 되는, 예, 빨리 치고 나가지를 못하는, 예, 그런 저기 상황을 제가 유튜브에 지금 많이 올렸거든요. 각종 차량을 운전을 하면서 제가 이제 비교 테스트를 하고, 급가속에서 차가 엔진 소리가 어떻게 나고 RPM이 얼마나 올라가고 차는 얼마나 가속이 되는지, 그런 영상들을 최근에 제가 지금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앞에 차가 조금 이제 거리가 어느 정도 있을 때, 비어있는 거리가 어느 정도 있을 때, 사장님 제가 한번 악셀 한번 깊이 밟아서 한번 급가속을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자, 일단 마냥 기다릴 수는 없으니까 제가 이제 지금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자, 여기는 시속 100km 구간이죠. 지금 원래 지금 80km 정도 달리고 있습니다. 자, 차에서 나오는 속도계는 실제 속도보다 한 3km에서 5km 정도 더 높게 나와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차에서 80km면 실제 속도는 한 75km에서 77km 정도 되는 겁니다.
맞.
자, 일단 지금 80km라고 치고, 자, 제가 이제 급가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악셀을 한번 깊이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80km 정도에서, 자, 저 옆에 차가 가는데 내가 저 차를 추월하고 싶다. 자, 저 차 들어오죠. 자, 왼쪽으로 빠집니다. 자, 약간 이제 브레이크도 밟아보고요. 예, 사장님, 지금 나와 있는 그 세단 같은 경우에 뭐 G80이나 GV80 그런 차랑 비교를 해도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또 이게 4W에 4W.
예, 제가 느끼기에, 예, 4W, 예, 사륜구동.
상시 4W거든. 상시 4W.
지금 엔진 소리가 나기는 나요, 사장님. 엔진 소리가 나고 RPM이 이제 많이 올라가기는 하는데 가속도 어느 정도 되고, 그런데 엔진 소리 음색, 엔진 음색 자체는, 예, 그렇게 듣기 싫은 소리는 아니에요.
근데 이게 일반 엔진하고 하이브리드 엔진하고 다르거든.
예. 예, 예. 예, 예, 예.
근본이 달라, 근본이.
예, 예, 예. 그러니까 조금 더 음색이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예, 그냥 완전히 그냥 막 그러니까 저 날카로운, 예, 거기 쇠소리 같은 소리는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게 그 일반 엔진하고 하이브리드 엔진하고 다른 게 뭔가 하면은, 일반 엔진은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팔기통 그런 뚜룩 이런데 이거 하이브리드 차는 통통 발통기 엔진 통통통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 터보 엔진이라 그러나 아무튼 이 소리가 일반 차 엔진하고 좀 다르다.
예. 예, 예, 예,
하이브리드 엔진은 하이브리드라 하는 거는 그야말로 그 두 가지 힘을 같이 이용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예, 예. 그렇죠, 예.
내가 힘이 딸릴 때 꼭,
그러니까 배터리에서 출력을 보조를 해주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잘못 알고
예. 아니, 그 출력도 보조가 됩니다, 사장님.
제가 잘못 아무튼 출력은 보조되는 게 아니고,
예. 그러니까 그 볼보 같은 차량은 그 이제 저기 그 마일드 하이브리드라 그러는데, 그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출력이 보조가 되는 게 아니고 차를 출발시켰을 때 그 이제 엔진, 예를 들어 우리가 저희가 쓰는 그 stop and go 있죠.
응, 응,
예, 정차해 있을 때 엔진이 꺼져 있다가 출발할 때 엔진이 다시 살아나는, 예, 그럴 때 그 충격이 있거든요.
응.
엔진이 살아나면서 그 이제 소리도 나고 차도 좀 떨리고 그런 게 있는데, 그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쓰게 되면 출발할 때 이제 악셀을 밟아서 출발을 할 때 그게 상당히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그 출발할 때 그 충격이, 예, 안 느껴질 정도로 부드럽게 출발하는데 이제 그 힘을 보태주는 그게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고요. 일반적인 하이브리드는 출력이 저기 증가가 됩니다.
1km 앞 110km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예, 출력이 보태지는 겁니다, 사장님.
난 역할만 따로 하는 줄 알았더니,
예, 예, 예. 그러니까 엔진 출력이 예를 들어서 200마력이다 그러면, 아니, 엔진 출력이 예를 들어서 150마력이다 그러면 그 하이브리드 그 배터리에서 한 30마력에서 50마력 정도, 예, 더 보태지는 겁니다, 사장님.
어,
그래서 그게 두 개를 다 합쳐서 이제 그 최종 출력이 나오는 겁니다.
500m 앞 110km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나는 애초에 이런 역할만 하고 따로 이자 내가 잘못 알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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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이거 주행하는 과정에서 뭐 이제 그 제동을 할 때, 예, 그런 게 이제 배터리로 다시 충전이 되죠. 그러면서 이제 그 연비를 절약하는 효과 플러스 엔진 이제 그 엔진 출력에 플러스해서, 예, 그 배터리에서도, 예, 순간적인 출력을, 예, 보조를 해줍니다.
잠시 후 110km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어,
자, 지금 이제 이 차로에 앞에 뚫려 있으니까 제가 다시 한번 급가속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도 이제 여전히 80km입니다. 자, 저 차가 한 대 나오긴 하는데, 예, 엔진 소리는 올라갑니다. 엔진 소리는 올라가는데 그래도 음색이 그나마 부드러워요.
이게 경주용 차 같은데, 포르쉐 같은 소리가 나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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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냥 귀에 듣기, 그냥 무난한, 예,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장님.
1km 앞 110km 구간 단속 종점입니다.
이게 아마 지금 가솔린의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예, 그게 틀릴 수가 있을 겁니다. 아마 그냥 일반 경유 차량이면은 또 틀릴 거예요.
약 2km 앞 서울 톨게이트입니다.
엔진 음색 자체가.
2km 앞 요금소가 있습니다.
약 700m 앞 평균 시속 110km 구간 단속 종료
요금은 2,100원입니다.
잘 만들었어.
지점입니다.
예. 그 이제 우리 사장님 연세도 있으시고, 뭐, 그리고 우리 사장님이 또 뭐 급하게 아주 막 그냥, 예, 고속주행하면서 막 급가속하면서 막 그렇게 이제 다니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500m 앞 110km 구간 단속 종점입니다.
그래요.
예, 그래서 사장님이 이제 느긋하게 타고 다니시기에는, 예, 그냥 충분한 출력에, 예, 가속도 어느 정도, 예, 잘 되는, 예, 우리 사장님이 생각하신, 예, 좋은 차를 사신 것 같습니다.
잠시 후 110km 구간 단속 종점입니다.
제가 해보니까, 진짜로 저거, 저 뭐지, 카니발.
예. 예, 예.
약 1km 앞 서울 톨게이트입니다.
아, 그 디젤차 200, 2200P잖아요.
1km 앞 요금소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요금은 2,100원입니다.
근데 그 차 5년 때 타고 그 차,
예. 그 카니발도 승차감은 좋습니다.
아, 승차감이고 뭐고, 힘이고 좋아요.
예. 예, 예.
코너링이고, 아,
예. 근데 이제 우리 사장님께서 만약에 벤츠나 BM이나 세단이 됐든 SUV가 됐든 이제 그런 차를 또 한번 타보신다 그러면 그때는 지금 사장님께서 만족하시는 또, 예, 요 차에 대해서 아마 또 차이점을
500m 앞 하이패스는 1, 2, 3, 4, 14, 15, 16 차선입니다.
아, 뭐, 그렇죠.
느끼실 겁니다. 예, 예. 근데 우리 사장님이 타고 다니시기는, 예, 아이고, 이 정도 차만 해도 아주 훌륭합니다.
아, 그럼요.
예, 예. 옆에 저 차 같은데? 아, 뭐 스타크래프트 저 뭡니까? 그 연예인들이 타고 다니는 차.
약 3km 앞 오른쪽
스타렉스네, 그냥.
예, 예.
스타렉스네,
방향입니다.
근데 저거는 완전 저건 아닌 것 같다. 예, 예.
스타렉스네.
스타렉스 개조한 거.
지금은 차가 소나타보다도 K5 훨씬 많이 팔리잖아요.
예, 예. 근데 제가 이제 아까 그 가속한 그 정도에서 제가 악셀을 깊이 밟았으면요, 벤츠나 BM 같은 경우는 180, 200까지 넘어가 버립니다. 그 시간에. 근데 이거 <laughs> 예, 예.
난 벤츠를 내가 안 해봤는데,
근데 그렇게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절대.
제 차가 에쿠스가 얼마나 좋은 차인지 아세요?
예. 현대 기아차는.
에쿠스 50 리무진 한번 해봐요. 얼마나 민감한지 살짝만 대봐요.
예.
그걸 순간적인 그걸 뭐, 무슨 속도라 그러지?
예.
0.1초 만에 가는 뭐, 악셀. 아, 에쿠스 한번 해봐요. 진짜 좋아요. 이거 지금 차.
자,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밟아보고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왠지
자, 예, 그 일반적인 주행을 하는 데는
약 2km 앞 판교 JC에서 일산 방면 오른쪽
2km 앞 분기점에서 구리
크게
방향입니다.
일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정도로 잘 나갑니다.
아니,
이어서 성남 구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예,
이게 사륜 아니면 연비가 훨씬 좋을 거예요.
예, 예, 그럼요. 자, 우리 사장님이 원하셨던 또 그 필요하신 좋은 차량을 구매하셔서 구매하시게 된 거 축하드리고요. 예, 안전하게 오래오래 잘 타시기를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저 촬영에 협조해 주신 우리 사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laughs>
예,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차 잘 타십시오.
약 1km 앞 일산 구리
1km 앞
감사합니다.
방향입니다.
분기점에서 구리 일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예.